오늘 남부지방에서 북한지방으로 점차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한두 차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와, 비가 온다, 비가 와.
아니, 천둥 번개가 난리가 아니야.
내가 간과한 게 있었다. 입문시가 있었는데.
날씨 요정.
빠지 가려고 다 준비하고 왔는데.
나 선글라스 준비하고 지금 다.
아, 계획대로 됐구만.
뭐 다음에 가야지 뭐 어떡해. 어디? 뭘 준비했다고?
따라오세요. 위기를 기회로.
뭐 좋지. 근데 난 물놀이 가고 싶었는데.
몰라, 될 대로 되라.
자, 이쪽으로 오세요. 완벽한 스케일의 워크숍입니다.
와, 진짜 좋다.
아주 쾌적하죠? 진짜 얼마나 좋아. 우리는 갈 데가 딱 있잖아.
근데 스튜디오 우리 마음대로 써도 되나?
공간에 비해서 좀 허하네.
그러니까 우리 5명이서 놀기는 좀 공간이 크다.
안 되겠습니다. 특단의 조치를 취할게요. 자, 다들 전화 돌리세요.
집에 가.
지금부터 바로 워크샵 인원들 지금 모집하겠습니다. 내 또 여행 매치 있잖아. 원지.
진짜 해볼까?
응.
근데 원지는 보통 여행 중이어가지고.
지구마블 그거 새로 들어간 거 하고 계시지 않나?
아, 원지는 내잖아. 무조건 받아.
아, 뺑아.
어? 원하. 원지 뭐해?
나 지금 일하고 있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역시 역시 열일하는 중이구만. 원지 잘 지내?
잘 있지. 더워 죽겠어.
아니, 여름 안 오면 안 돼?
아니, 나 지금 겨울 기원제 하고 있어. 겨울 오라고.
야, 아직 여름 제대로 시작도 안 했는데. 아니, 내가 오늘 촬영을 해야 되는데.
어.
비가 온 거야, 글쎄.
아, 나 요즘 러닝 뛰기 싫어서 맨날 기우제 비하러 뛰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워크숍을 하게 됐어. 그래서 오라고.
아니, 지금 오라고?
어, 지금 오라고.
지금 약속 잡으면 어떡해?
그렇긴 해.
너무 갑작스럽긴 해.
아, 원지 J야?
아니, 나 완전 P지.
뭐야!
집에 있고 싶어.
집에 있고. 아, 솔직한 답변이라 기분 좋게 받아들일게.
J처럼 계획을 잡고 불러줘.
알았어. 그러면 날 더운데 잘 지내고 있어.
나도 팽도 워크숍 잘하고 다음에 보자.
오케이, 원빠.
아, 팽바.
누가 누구를 따라하는 거야?
모르겠어. 서로를 따라하고.
서로가 서로.
나도 모르겠어.
펭수를 따라하는 원지를 따라하는 펭수를 따라하는 원지.
중간 어딘가를.
궤도님 오시면 좋겠다.
5번이면 보통 안 받는 거 아니야?
근데 궤도님 요즘 바쁘시긴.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아이고, 펭수님 팽아.
예, 선배님 뭐예요?
아, 지금 촬영 중이죠.
어머!
잠깐 쉬는 시간.
제가 오늘 촬영을 하는데 비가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워크샵을 하게 됐어요.
네네.
기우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인디언식 기우제.
기우제는 사실은 비가 오는 것과는 인과관계가 아예 없죠. 하늘에 내리는 비는 누군가 자기한테 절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없어요.
그럼 선배님, 날씨 요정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사람에 대한 호감도가 되게 작용을 많이 해요. 예를 들어서 뭐 차은우님이 왔는데 비가 왔다. 그러면 사람들은 차은우 때문에 비가 왔다는 생각을 아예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좀 비호감인 사람이 왔는데 비가 왔다. 그럼 너 때문에 비 왔잖아.
맞네.
해서 이거 호감도가 좀 중요해요.
안 좋은 거네.
아, 듣고 보니 완벽하게 이해했습니다. 촬영 끝나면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대박, 팽아빠.
해봐.
또 누구한테 전화할 사람이 있나? 누구?
아무나 빨리 전화해. 많을수록 좋은 거야.
준비 씨, 준비 씨.
준비해보자, 준비.
아, 준비님.
준비 해봐.
원진님 했으니까 준비님도 불러봐야지.
여보세요?
준비 뭐해? 뭐해?
나 사무실에서 편집.
아, 편집하고 있구나. 우리가 워크숍 하니까 지금 많을수록 재밌잖아.
응.
그러니까 오라고.
뭘? 나 어제 귀국해가지고 지금 밀린 일을 하느라 내가 웬만하면 가거든? 송준섭 PD랑 지금 부대 끼다가 와가지고.
어이구. 얼른 쉬세요.
내가 최소 EBS 일주일 쉬고 갈게.
알겠어. 일주일 푹 쉬어.
고맙다, 이해해줘서. 역시 EBS 에이스는 다르다.
왜 그래, 같은 에이스끼리.
<laughs> 아, 고맙다, 고마워. 다음에 꼭 갈게.
아.
아무도 안 되네.
다들 바쁘시네.
아, 이거 다들 지금 이거 바빠가지고.
아무도 안 오네.
근데 당일 섭외가 쉽지 않아.
아니 진짜 펭수 지인이 좀 영양가가 없네 지금.
자,
바쁘셔가지고 되는 사람 없어?
아니 근데 이거 워크숍은 자꾸 외지인만 부르지 말고 내부에서도 <laughs> 참가해야 되는 거 아니야?
똘비한테 연락해볼게요.
똘비? 아 맞다, 똘비가 있지.
여보세요?
선배님 지금 가겠습니다.
어?
뭔 줄 알고.
갑자기 뜬금없이 오겠다는데.
그래.
세아 감독이 근데 좀 나오고 싶어하는 것 같아.
지금 레드렉에서 대표를 한 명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걸렸어. 세아 감독이 걸렸는데?
자, 당첨입니다. 자, 나오세요.
와, 이거 천둥 치는 소리야?
스튜디오인데?
아, 잠깐만. 번개맨 선배님 오신다 보다. 전화 좀.
어?
아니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이게 말이 돼?
펭수 안녕, 오랜만이야.
네, 오랜만이에요, 선배님.
왜?
아니, 방금 회사에 번개가 엄청 세게 쳤는데 선배님 오셨어요?
그거 잠깐 지나가는 길이었어.
지금 그 회사에서 워크숍 하고 있거든요. 선배님도 오라고요.
아, 그런데 어떡하지? 나는 오늘 해야 될 일이 많은데.
뭐 하시는데요?
나 요즘 유치원에서 일해.
아, 맞아.
맞다.
아니, 선배님 요즘에 박재영이랑 같이 하신다면서요?
맞아.
박재영이 어때요? 다음에 유치원 놀러 갈게요.
다음에 또 만나.
예, 번개 파워!
번개 파워!
강세미 PD님 전화해볼까?
세피님?
답사 갔다가 지금 왔을 거야 아마.
답사 갔다가 온 사람을 불러요?
지난주에 갔다 왔으니까 부르면 되지.
근데 방금 뭐 일중현 사람들한테도 전화했는데.
전화해볼까?
맞는 말.
전화해본다.
안 오면 뭐 못 오면 못 온다 하겠죠.
여보세요?
아, 펭수!
끊어.
근데 올 것 같아.
근데 그냥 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
누가 왜 와? 그래서 오는 게 똘비랑 샘이랑 세아야.
알겠어, 나 여기 있잖아.
지금 3명이나 더 추가된 거예요. 자, 좋습니다. 지금부터 워크샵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다 흩어주세요.
아, 이게 원래 밖에 서 있어야 되는 건데.
이거 걸 거야, 펭수?
걸어야지.
아, 이런 것도 만들었네?
자, 이거 여기다가 뭐 좀 적을게요.
뭘 적어?
좋아. 우천시 취소 특집 제1회 자이언트 펭TV 워크샵.
간다, 펭수. 펭수.
아니, 누가 스튜디오에서 족구를 차요?
아, 왜 저희 원래 밖에서 하기로 했잖아요, 이거.
근데 준비가 돼 있으니까 일단 설치를 해봤는데.
맞아요, 아까우니까.
이게 위쪽인가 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놀라라. 참, 펭수 저기 감독님 오셨네. 참, 펭수 저기 감독님 오셨네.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저희 워크숍.
여기서 워크숍을 한다고요?
아, 저희가 오늘 비가 와가지고요.
누구세요?
펭수 가만히 있어.
네, 아.
누구한테 허락 받고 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허락을 받고 해야 되는 부분이라.
EBS 내 건데?
네, 네.
자, 여러분 오늘 중요한 게 많습니다. 오늘 할 게 많아요.
아, 조금 쉬었다 하자.
여러분 저 왔어요.
놀라라.
아, 진짜 이렇게 저를 왜 저 빼고 어떻게 워크숍을 할 수 있어요?
자, 이 팀이 왔으니까 그러면은 내가 준비한 게 있어. 바로 변신입니다.
변신?
변신?
하나, 둘, 셋. 펭수! 변신!
아, 문식 변신까지.
이름하고 변신 이렇게 하면 돼?
알려준 거랑 너무 달라.
포즈 각자 하래.
자, 변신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변신!
자, 어떻습니까?
야, 근데 무슨
아니 진짜 킹받는 티셔츠.
자, 기가 막히죠?
쌤피디님 9 적혀있는데 9.
저는 영원히 여기 팀인데.
역시 9.
거짓말.
자, 그러면 다들 이제 단합이 됐으니까. 자, 첫 번째 게임은 제가 몸풀기로 뭐뭐에 가면 게임을 준비했거든요.
아, 시장에 가면?
아, 이거 알지, 알지.
네, 이름 말하면 안 되고, 그리고 영어도 쓰면 안 돼. 자, 방송국에 가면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방송국에 가면 사다리도 있고,
영상 촬영기기도 있고,
선풍기도 있고, 사다리도 있고, 영상 촬영 기기도 있고, 선풍기도 있고.
조명도 있고,
네?
네.
자, 근데 이번에는 좀 벌칙하자. 그 댄스 타임이에요.
아, 나 진짜.
자, 반대로 하겠습니다. 방송국에 가면 자이언트 펭TV 슈퍼 멋있는 울트라 캡종 멋있는 펭수도 있고. 탈락!
나야?
탈락!
무시 PD님 아니야?
자, 반대로 하겠습니다.
아, 웹보이.
몸풀 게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게임은 뭐냐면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랜덤 플레이 아세요? 음악 주세요. 정답!
뉴해피요 아니야?
엄정화 디스코! 오! D D D D I E E E D C O 디스코.
정치 진욱 티아라 보핍 보핍.
뭐야?
티아라 팬이어서.
아,
아, 세야! 오렌지 카라멜 까탈레나.
아, 맞아.
한번 보여주세요.
해야 돼.
다. 준비. 다시.
아, 이거 맞잖아.
아니.
아, 나 했잖아.
아니, 다시 하자고.
문식 H.O.T 캔디.
아!
엉덩이 춤! 엉덩이 춤!
정답! 아. Listen boy. 너무너무
자기 이기고 싶어서 가져온 게임 아니에요? 이거?
춤추려고 가져왔네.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서 승자는 펭수!
와, 와, 정말.
축하한다.
아니, 이게 단합이야?
자, 다들 몸 풀리셨죠?
네.
본격적인 게임은 지금부터입니다. 팀전! 자, 그러면 팀을 나눠야 되는데요. 자, 어때요?
근데 거기 네 명인데?
여기 4명이잖아요.
아니, 저 계속 원샷을 잡아주셔야 돼서.
아, 네, 납득합니다.
제 전문 깍두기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팀전 시작하겠습니다.
자, 세아 감독님이 심판이에요.
제가 심판할게요.
아, 네.
아, 근데 저기는 저쪽 팀인데 괜찮아요?
공정하게 안 하면 저 공 보내요.
근데 원래 이렇게 선 밖에서 해도 되는 거예요?
아, 이제 서브할 때만.
넘어가도 돼요.
서브할 때만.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심판 갑니다.
오케이! 1대0.
예.
여기 1점.
안 봐도 우리가 이겼다.
자, 여기.
2대1.
받아!
나이스, 나이스. 어?
아,
그렇지. 아유.
진우. 아! 진우. 진우. 아!
그냥 나가는 거였는데.
아니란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잘했어.
오!
잘했다!
Nice in!
자, 공 옵니다.
파이팅!
Nice! 잡아, 잡아. 그렇지.
Nice 서브! Nice!
자, 자. 아니, 누가 등으로
받았어.
웃기려고 온 거죠, 지금.
이렇게 타고.
자, 마이. 자.
오케이!
됐어. 됐어. 좋았어.
Nice. 아, 이건.
주스.
주스도 있어? 11점.
선 2점 내기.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이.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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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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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뭐예, 뭐예요, 뭐. 아웃, 아웃.
아, 내가 심판이잖아요.
뭐야?
아니, 선 위에 떨어졌어요.
아니야. 선, 그러니까 선.
선 바깥에.
아니야. 딱 선에 떨어졌어.
이거 나중에 저걸로 보면 선이야.
뭐예요, 감독님?
진짜 선.
진짜.
봐봐. 제3자가 말했어요.
안 돼요. 제3자는 워크샵 인원이 아니야.
제3자 빠져. 박채호 빠져.
반덕해볼게요.
오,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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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여기서 족구를 하시면 어떡합니까?
오.
여기 촬영하는 데지 지금 족구하는 데가 아니잖아요.
지금 족구 촬영 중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좀이라도 맞아가지고 떨어져서 안전사고 일어나면 어떡할 겁니까?
위험하겠네요.
빨리 그만하세요.
죄송합니다. 네.
나오세요, 다들.
조심합니다.
네, 저희가 잘 얘기해가지고 잘 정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전!
그만 여기서 스톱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아니, 저거 왜 맞추냐고요.
아니, 살살 해야지.
자, 워크 하겠습니다. 워크.
아, 일하자고? 워크해.
숍 바로 세요, 빨리.
워크. 아, 맞아. 그거 하면 되겠다. 덤벼.
우리 이렇게 일사불란하게 움직여.
갑니다.
일로 와, 일로 와.
놀라라.
온 절로 가. 앞에 가서 봐.
양동 공격.
아, 나 벌써 힘들어.
들어와, 들어와.
아, 우리는 못 나가. 공격은 수비는 못 나가. 팔.
펭수 아웃이야, 펭수 아웃.
왜?
잠깐만, 여러분 너무 과격해서 이거 방송을 못 내고.
돌격!
온다, 온다, 온다. 조심하세요.
뭐야.
뭐야.
아, 여기만 막으면 돼.
계획도로야.
아, 피디님 이거 일단 흔들지 마요, 흔들지 마.
그렇지, 그렇지. 우리 공정.
좋았어, 지금이야!
작전 됐다.
이겼어, 이겼어.
김찬이 저거 아웃된 게 지금 저기 여기서 딱 잡아줘야
아니, 이렇게 밖에서
아, 망했어.
반칙, 반칙, 반칙.
잠깐만, 와봐.
왜요?
왜요?
아니, 이거 워크샵 그냥 다음에 한번 좀 제대로 가고 우리 가자 집에.
뭐 재밌게 하고 있는데.
아, 재밌게 하고 있어?
아니 근데
아, 근데 재미를 떠나서 약간 하루 더 빼는 게 조금 그렇잖아요.
맞아, 이런 날이 흔치 않다고요. 그래요. 투표를 하는 게 전 깔끔할 것 같아요.
집에 가고 싶은 사람들은 O로 누르고
가자.
네.
남아서 게임하고 싶은 사람은 X 누르고. 다수결의 원칙에 의해서.
그게 낫다.
그럼 저부터 할게요.
네. 공개 투표예요? 나중에 제대로 할래요.
무조건 집엔 가야지.
오늘은. 그래도 하는 게 낫죠.
지금까지 한 게 너무 아까워요. 그냥 계속해.
맞아, 이게 맞지.
펭수가 없어.
펭수 어디 갔어?
펭수 어디 갔어?
잠깐만. 그러네? 펭수 어디 갔지?
가서 봐도 되나?
이게 뭐지?
오우씨.
이거 그거 아니야?
총 쏠 것 같아. 이거 뭐야?
엄청 커.
안에서 막 갑자기 터지는 거 아니에요? 열어봐, 열어봐. 어?
모든 투표가 끝났습니다. 투표 결과에 따라 팽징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다음 편!
팽징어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종 우승자에게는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됩니다.
뭐 이렇게까지?
우리 그냥 게임이잖아!
456번. 아직도 사람을 믿나?